서울시 조사 결과 지난 10년간 민간 보조금이나 민간 위탁금 명목으로 시민사회, 시민단체에 지원한 시 예산이 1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 예산은 서울시와 자치구가 직영체제로 지원한 것이 아니라 시민단체 중심의 중간 지원 조직을 설립해 이를 통해 이뤄지면서 운영비, 인건비 등 예산 낭비가 심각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시민단체 지원이 그들만의 리그 속에서 운영됐다는 사실이 놀랍다며 서울시 곳간이 시민단체 전용 ATM으로 전락했다고 비판해 향후 강경 대응에 나설 방침을 밝혔다. 13일 오전 오 시장은 서울시 바로 세우기 입장 발표 브리핑을 열고 지난 10년 동안 마을, 도시재생, 주민자치, 협치는 말할 것도 없고 주거, 청년, 노동, 도시농업, 에너지 등 분야에 서울시가 지급한 보조금과 민간 위탁금이 1조 원 가까이 된다며 집행 내역을 점검해보니 안타깝기 짝이 없었다고 말했다. 또 마을 공동체 사업을 비롯해 NPO 지원센터, 청년 사업, 사회주택 등 주요 민간 보조, 위탁 사업을 예로 들며 일부 시민단체들을 위한 중간 지원 조직이라는 중개소를 만들어냈다며 특정 시민단체가 중간 지원 조직이 돼 다른 단체들의 보조금을 지급했다. 이런 지원은 소위 그들만의 리그에서 운영됐다고 비판했다. 오 시장이 문제 삼은 중간 지원 조직의 난맥상이 대표적으로 드러난 사업은 마을 공동체 사업이다. 박성중 국민의힘 의원이 서울시에서 받은 마을 공동체 사업 운영 실태 점검 결과를 보면 민간 위탁기관이 운영비를 과다하게 쓰거나 사업 자체가 공익성이 낮은 경우가 잘 드러나 있다. 심지어 각 자치구의 서울형 주민자치회 사업을 지원하는 중간 지원 조직인 서울시 마을공동체 종합지원센터의 경우 위탁 운영을 맡던 시민단체 소속의 인사가 관련 사업을 관장하는 서울시 임기제 공무원 자리를 꿰차는 등 부적절한 사례도 발견됐다. 우선 박원순 전 서울시장이 서울 전역에 마을 공동체를 만들겠다며 추진했던 마을 생태계 조성 사업은 지난해 사업 예산 83억 원 가운데 자치구 중간 지원 조직 운영에 필요한 인건비 등 행정비용으로만 절반이 넘는 44억 원이 소요됐다. 특히 시민에게 직접 수혜가 되는 주민공모 사업 예산은 16억 원에 불과해 시민들의 정책 체감도가 미미했다. 문제는 전체 예산 중 19%에 불과한 주민공모 사업 예산도 70%가량이 일회성 친목, 동호회 활동에 쓰였다는 점이다. 점검 결과에 따르면 구로구에서는 일회성 당구대회를 열었던 친목당구 모임에 197만 원이 지원됐다. 마포구에서는 사업비 190만 원을 받아 이 중 70%를 요리 재료 구입에 쓴 요리 동호회 모임 등의 사례가 다수 발견됐다.
서울시 마을 공동체 사업의 중간 지원 조직인 서마종도 인건비 비중이 과도한 것으로 나타났다. 2016년부터 올해까지 서마종에 투입된 총 사업 예산 315억 원 가운데 161억 원이 인건비로 지출됐다. 최근에는 서울시에서 정원 승인을 받지 못하게 될 것을 우려해 사업 비내 인건비로 예산을 전용해 18명의 인력을 편법으로 늘렸던 것으로 파악됐다. 오 시장은 중간 지원 조직에 대해 시민단체의 피라미드, 시민단체형 다단계라고 할 만하다고 지적했다. 서마종 운영이 그들만의 리그에서 벌어진 정황도 점검 결과 포착됐다. 서마종은 2012년부터 사단법인 마을이라는 시민단체에 위탁돼 운영 중인데 2016년부터 2018년 4월까지 이 단체의 이사와 서마종 센터장을 맡았던 A씨는 같은 해 5월부터 현재까지 서울시 지역 공동체 과장을 역임하고 있다. 피감기관과 관리감독 주체가 사실상 동일체인 것으로 의심되는 정황이다. 박성중 의원은 박원순 전 시장의 시정 10년은 시민단체를 먹여 살리는 데 몰두한 잃어버린 10년이라며 시민단체 공모 사업 전반에 걸친 감사로 세금에 기생하는 암덩어리를 도려내야 한다고 말했다. 한편 오 시장은 13일 브리핑에서 최근 실태조사가 이뤄진 마을 공동체 사업을 포함해 청년사업, 사회투자기금, NPO 지원센터 등 박 전 시장 시절 이뤄졌던 민간보조, 위탁 사업을 정상화하겠다고 공언했다. 서울시는 이미 오 시장이 정상화를 공언한 사업 일부에 대한 감사와 점검에 들어간 상태다. 현재 시 감사위원회에서 감사나 조사를 진행하는 건은 27건에 이른다.